사 주차 사 일 과제입니다. 음, 주제 문장입니다. 음, 여기 이거는 두 문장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사회계층은 상중하 세층으로 구분된다. 그 중간층은 상 이렇게 해서 어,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여기 어, 이렇게 인과관계가 있습니다. 인과관계가 사회의 안정과 발전에 중요한 그 상층과 하층의 완충지대로서의 그래서 발전이 되어진다는 인과관계가 있고요. 포함관계는 어, 이렇게 일 번이 이 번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포함관계는 또 안정과 발전을 안정, 안정이라고, 어, 안정이라고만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을 또 요약하면은 이렇게 상, 사회 중간층은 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사회 안정에 상층과 하층의 완충지대로서 이렇게 해서 일 번은 이 번에 포함시켜서 그렇게 했습니다. 아까 문장 설계는 어, 사회 중간층의 역할, 그 사회계층의 구분, 중간층의 그 완충 역할과 사회 안정 이렇게, 어, 그렇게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십일 번입니다. 어, 여기 보면은 인, 주제 문장입니다. 주제 문장은 세, 세 문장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과 이, 일, 이, 이로 할 수 있는데요. 인구 이동 원인은 두 가지입니다. 흡인 요인과 배출 요인. 근데 이, 이런 흡인 요인은 이렇고 배출 요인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특별히 그, 어, 여기서 이제 주제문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주제문은 그런데, 어, 특별히 그 이렇게 이것이, 어, 나눌 수 있고 흡인 요 이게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음, 인구 이동의 원인, 인구 이동의 종류가 흡인과 배출이 있고 인구 이동의 특징이 경제적 요건, 환경적 요건, 정치적 조건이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시 이제 주제문을 한번 안 적었네요. 저도 적어 봅시다. 어, 인구 이동의 원인은 이다, 있다, 있다라고 하죠. 음, 어, 있다 있는데 어떤 것일까요? 삼 번에 어, 어, 이 부분에 그 좋은 일자리 하고 어, 요인은 함께하는 흡인 요인과 그 다음에 사 번 음, 쟁으로 인한 배출 요인이 있다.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십이 번입니다. 어, 주제 문장을 보겠습니다. 주제는 세 문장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이렇게 그래서 정보 글쓰기 윤리라는 주제로 어, 이렇게 먼저 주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위반 사례에 대해서 말했지만 어, 그 윤리는 위반 사례가 아니라 종류로 이렇게 보았습니다. 글쓰기 윤리의 규범에 어긋난 사례, 어긋난 사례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렇게 예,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다시 어, 누구나 글을 쓸 수 있는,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이런 악성 댓글이 있는데 예, 윤리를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 다시 이거를 의미복원을 했습니다. 의미복원, 어, 의미복원이라고 하는 해야 될까요? 의미복원, 의미복원은 어, 위반 사례를 어, 하지 않는 것. 그래서 위반 사례, 어, 위반 사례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글쓰기 윤리를 하지 않는 것이라고 그렇게 표현했고요. 누구나 글을 쓸 수 있는 시대의 글쓰기 윤리, 글쓰기, 예, 누구나 글을 쓸 수 있는 때는 정보통신기술의 발달이고, 그리고 글쓰기 규범의 종류는 어, 예, 어, 잘못된 글쓰기의, 글쓰기의 규범의 종류, 이것은 이제 부정적인 거니까 이 네 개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그 이게서 그 어긋난 사례를 이야기했지만 글쓰기 윤리라고 하는 것에서 어, 이렇게 이것 또한 윤리에 포함되기 때문에 그 그냥 긍정적으로 그렇게 에, 글쓰기 윤리라는 긍정적인 표현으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음.